안녕하세요. 특례시가들 화성에서 미디어 강의를 하고 있는 설은경입니다. 예, 애정이 그냥 화성에서의 삶이 좀 즐거워서 그 화덕이라고 하거든요. 화성 덕후 설은경이라고 혼자 그렇게 별명을 지었습니다. 실은 이제 분양을 받아서 왔거든요. 신도시, 동탄 신도시에서 이렇게 왔는데 신도시다 보니까 아무것도 없을 줄 알았는데 오래된 보호수의 좀 매력에 좀 제가 빠지기도 했고 어, 다양한 그런 역사적인 것들이 되게 이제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실은 마을 미디어 활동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마을 미디어 강사가 되어 있더라고요. 음, 병점초 이야기는 폐교와 이전에 대한 이야기가 자주 나오는 병점초등학교에 대해서 마을 분들이 기록을 하고 싶어 했고, 그래서 그분들이 교육을 일단 받는 과정과 함께 졸업한 네 분의 어, 졸업생들의 어, 추억이 담긴 어, 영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가지 정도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하나는 음, 병점초등학교에 대한 기록물이기는 하지만 어, 사람들이 영상을 요즘엔 좀 쉽게 제작을 하니까 어, 내 주변의 마을 기록도 좋지만 내 인생에 대한 기록도 조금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거 하나와, 또 하나는 이 마을 분들이 그 어떤 마을의 문제, 어, 학교에 대한 폐교 이전 이런 마을 문제에 대해서 참여하는 것, 이런 부분이 조금 전달이 돼서 우리 마을의 일에 조금 적극 동참해 보는 그런 감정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진안동에는 천구백사십육 년에 개교해서 칠십구 년의 역사를 지닌 병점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긴 역사를 자랑하듯 예전 국민학교 시절의 산수책, 졸업사진 등 빛바랜 자료들이 나란히 전시되어 있네요. 또 교정의 아름드리 나무는 많은 이들에게 그늘이 되어 주었겠지요. 또 어쩌면 누구보다 많은 재학생들의 흑역사 비밀을 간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된 졸업생들도 계시지만 여전히 고사리 같은 손으로 텃밭을 가꾸는 재학생들이 있나 봅니다.
한때는 오전반, 오후반으로 나뉘어 수업을 진행할 정도로 학생 수가 많았지만 지금은 학생 수가 줄어 폐교와 이전 이야기가 자주 나온다고 합니다. 작년 구월에 또 한 번의 이전 이야기가 나왔지만 졸업생들과 지역 주민의 노력으로 학교가 유지되는 것으로 확정되었다고 합니다. 언제 올지 모를 병점초의 폐교 혹은 이전에 대비해 진안동 주민자치회 활동을 하는 마을지기 분들이 병점초에 기록을 남기고 싶었다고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 인터뷰 촬영을 포함한 다양한 미디어 교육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 교육 과정을 살짝 들여다보겠습니다.
영상으로 남기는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반정동 일대에 대한 많은 기록을 좀 남기고 싶습니다.
진안동에 보면은 행사가 굉장히 많은데 그런 영상이 찾아보면 별로 없더라고요.
시골스럽고 개발이 막 되기 직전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너무 발전이 많이 되다 보니까 지금은 사실은 남아있는 게 별로 없어요.
진안동 마을지기 분들이 만든 졸업생들이 기억하는 병점초등학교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병점초등학교 이천십 년 제육십 회 졸업생 정한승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 수영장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 왜냐하면은 그 당시 수영장이 있는 학교는 저희 병점초등학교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다른 학교에서도 저희 학교로 수영을 배우러 왔었고, 그리고 저희 학교에는 어, 수영 수업이라는 과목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같이 친구들과 수영도 하면서 좀 생존에 필요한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뭐 수영을 잘하는 방법을 배우면서 이렇게 좀 친목을 다질 수 있는 그런 즐거운 시간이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학교에 다닐 당시에는 어, 이제 아침 조회를 하면은 운동장을 꽉 채울 정도로 학생 수가 많았는데요. 그때 한 천 명 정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한 백오십 명까지 좀 줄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좀 마음이 아팠고, 아무래도 좀 육 년 동안 다녔던 학교인 만큼 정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좀 폐교를 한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뭔가 좀 좋은 방법을 찾아가지고 다시 학교 역할을 좀 정상적으로 수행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졸업한 병점초등학교 삼십오 회 임채원이라고 합니다. 저축상이라는 게 있었는데 일 년에 한 번씩 그 농협에서 주는 상이 있었었어요. 근데 저희, 제가 그때 토끼 저금통에다가 그 동전이나 뭐 지폐를 모아가지고 그 학교 와서 그거를 저금통을 열어가지고 그거를 저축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제일 경쟁자가 이 슈퍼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이제 돈도 많이 나서 보통 그 친구가 많이 탔었어요. 이렇게 보면. 근데 그 친구들하고 이제 표 대결을 해서, 해가지고 그 친구들이 이제 저를 뽑아줘가지고 제가 저축상을 탔던 기억이 생각이 납니다. 아, 그 이게 올게 왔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게 뭐 학, 이게 갑자기 병점초등학교에 옛날에 한 학번이 없었는데 학생 수가 이제 점점 점점 줄어들고 그러니까 여기가 어, 서울이나 뭐 수원서 듣던 그 뭐 폐교 위기가 여기 우리 병점초등학교도 와서, 어, 왔었구나 해서 되게 안타깝게 생각했었는데 그래도 뭐 다행히 또 이렇게 존치가 된다니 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자들 고무줄, 고무줄 끊는 거랑 뭐 아이스, 아이스 깨끼?
칠십오 년도 졸업생, 음, 이십오 회 졸업생 이용재입니다. 에, 병점 중심 쪽에서 사는 학생들도 좀 있었지만은 대부분 주변 지역의 시골서 저쪽 그 뭐, 저 안진원이라 그래야 되나, 안, 저 그 진안 일, 이 옛날, 그다음에 능리, 기산리, 뭐 개, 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통학하는 거리도 많이 있었고, 그래서 아마 남학생, 여학생들끼리 짓궂게 장난도 많이 놀고, 오며 가며 아마 파충류, 아마 뱀 종류 이런 거 갖고도 많이 놀고, 그다음에 도시락에다가 그거를 뭐 오는 길에 도시락을 먼저 먹고 오면서 뱀 잡아서 도시락 안에 넣어서 남학생, 여학생 그거를 갖다가, 아, 몰래 숨겨놓아서 점심시간에 여학생들이 그거 보고 깜짝깜짝 놀란 그런 기억도 좀 있습니다. 제가 기억에 남는 숙제 같은 경우는 옛날에 그 저희 같은 경우 새마을운동 뭐 녹화 작업 이런 걸로 해서 여름방학 때는 아카시아 나무 씨 정도 해가지고 그거 뭐 편지 봉투로 뭐 하나씩 해서 간다든가 방학 숙제로, 겨울방학 때는 어, 난로 뗄 연료가 없다 보니까 솔방울을 그때 당시에 비료 포대 정도 두 개씩 해서 그거를 했던 기억이 이, 많이 납니다.
지금 학교 가보면은 수영장 자리에 옛날에 동산이 있었는데 거기에 뭐 나무 심기, 꽃나무 심기 그런 정도 있었고요. 그때 학교 기념물로다가 아마 그 앞에 중앙 그 우측인가에 그 동상, 이순신 장군 동상을 세운 기억이 있는데, 그때 그거 작업을 하면서 제 지금 있는 기억상으로는 아마 지금으로 치면 타임캡슐 같은 거로 기억이 되는데, 각자 뭐 장래 희망사항이나 뭐 해서 그 안에 아마 그 타임캡슐처럼 아마 보관해서 쓴 기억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병점초등학교 이십삼 회 이신철이라고 합니다. 그 앞에 저 작은 그 논이 있었는데 거기에 논에 그 모를 심어가지고 저희들 졸업할 때 떡을 해준다고 해가지고 그 선생님께서 떡을 직접적으로 저희들이 모를 심고 떡을 해줘가지고 졸업식 때 그 떡을 먹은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 교장 선생님이 가장 기억에 남고, 또 병점초등학교라는 그 명칭을 그대로 가가지고 유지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들어가지고 주위에서 동문들이나 이런 분들이 많이 반대를 해서 어, 기존에 이제 존치하기로 돼 있어가지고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추억이 있는 장소라고 하면은 기존에 남아있는 장소는 하나도 없어요, 사실. 저희가 그 있을 때는 요 나무 지금 가로수가 여기 이제 운동장에 있는 나무가 상당히 커가지고 이게 이제 그 되게 컸었는데 가정을 다 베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의 뼈대만 남았는데 그때는 저 나무가 그렇게 커 보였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그대로야. 저희 학교도 마찬가지로 뭐 소사가 뭐 나무를 자르다 그랬다든지 뭘 할 때 그 용을 뭐 이렇게 잘랐대요. 그래가지고 운동할 때마다 비가 오고 소풍 갈 때마다 비가 오고 뭐 그런, 어쩌다가 비가 와도 그런 어떤 그 이유로 돼서 비가 오나 보다라고 이렇게 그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진안동 주민자치회와 주민들의 참여로 지역의 학교 이전 문제를 민주적으로 풀어나간 우리 동네 이에스지 이야기였습니다.
아니요, 저는 <laughs> 부산이에요. 근데 왜 이제 그러니까 자녀가 있으면 이제 시골에 이렇게 그 고향에 내려가서 여기 엄마가 다녔던 초등학교야 라는 얘기를 하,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아, 그런 것도 저도 한번 해봤었거든요. 우리 아이 데리고 이제 여기 엄마가 다녔던 초등학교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이분들이 만약 그 초등학교가 없어졌으면 되게 많이 섭섭하고 속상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뭔가 음, 나의 삶의 어떤 추억이 한 덩어리가 날아가는 느낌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 것 같아요. 이게 학교가 사라지고 또는 우리가 막 자주 다녔던 그 길들이 사라지고 내가 자주 갔던 그 건물이 사라지고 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하나의 추억이 그냥 휙 하고 날아가는 게 아닌가. 그래서 서부 쪽, 화성 서부 쪽에서도 제가 마을 미디어 활동을 하다 보면 개발이 안 돼서 속상하지만 또 개발이 되면 사라지는 거에 대한 아쉬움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을을 기록하거나 하는 것들은 그런 추억을 조금이라도 어, 기록해두고 싶은 거? 그런 활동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 둘, 셋.
시청자 참여 백 퍼센트로 만들어지고 있는 프로그램 OBS 시청자 채널 꿈꾸는U.
자, 레디 액션.
단편 영화, 다큐멘터리, 애니메이션뿐만 아니라 실험 영상, 뮤직비디오 등 시청자들이 만든 다양한 영상들. 열정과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 감독이 될 수 있습니다.
꿈꾸는U.
꿈꾸는 여러분이, 꿈꾸는 당신이
꿈꾸는 우리가 주인공입니다. 많이 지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시청 바랍니다.